안녕하세요. 연우리 영어입니다. 먼저 구독과 좋아요를 부탁드리겠습니다. 이번 시간에는 편입문법 3,000제 플러스 935회째 포스팅한 것을 녹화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4409천 2014년 문제가 거의 끝난 것 같습니다. 다음 중 어법상 잘못된 것은 They regard it, regard as B죠. Discourtesy, 무례한 것으로 간주한다. That절이 it 가주어 썼고 that절은 외치시킨 거죠. 진주어로. You didn't notify them earlier. 더 일찍 알리지 않았던 것은 무례한 것으로 간주한다. 이런 거죠. 틀린 거 없죠. I find that that절이죠. He tried to retract, 취소하려고 하다. 이 that절이죠. 이 that절을 갖다가 뭐 할 수 없다. 아, 이거를 이제 중간 제약이라 그러죠. 이게 that절이나 to부정사 같은 경우를 여기다 넣을 수 없다는 거죠. 따라서 이렇게 쓰면 안 되고 반드시 it 쓰고요. It 해놓고 목적보어 hardly surprising, 전혀 놀랍지 않다라고 생각한다 이런 거죠. That절 he tried to retract his statement, 그 진술을 철회하려고 하는 거. B번이 답이겠죠. 쉬운 문제죠. 이것까지는. 광운대가 이 이후로 굉장히 어려운 문제가 많이 나오긴 하는데 자기네 그냥 웬만한 문제만 내다가 안 되겠으니까 영어 언어학 쪽에서 책 문제를 많이 낸 것 같아요. 그러면서 어려워졌겠죠. 그러면서 어려워졌어요. 그 다음 내려가죠. C번 is not that. Is not that은 is not that but that으로 쓰이기도 해요. 그것은 that라는 것 이유는 아니다 이런 거죠. I don't understand what you are trying to say. 당신이 말하려고 하는 것을 내가 이해 못했다는 것은 아니다. 그냥 that절로 봐도 되고요. Because로 못하기 때문은 아니다. 그렇게 봐도 돼요. It looked as if he was trying to hide his true identity. 그의 진짜 정체를 밝히지 감추려고 하는 것 같아 보였다 이런 거죠. 이게 was가 쓰이기도 하고 뭐 이게 또 가정법이라면 were를 쓰기도 하고 그러는데 또 그냥 뭐 사실일 수도 있으니까 was도 쓰일 수 있어요. 2번 We owe it, it는 뒤 나온 that절이죠. We got off so lightly. 우리가 그렇게 가볍게 벗어나는 거죠. 벌 가볍게. 뺨따구 한 대 먹고 정학은 안 받아서 선생님한테 뺨따구 한 대 맞고 끝나 넘어간 거죠. Got off. 그래서 그렇게 가볍게 넘어간 것을 당신 덕이다 이런 거죠. 이 that절이나 to부정사도 마찬가지. 중간 제약. I found it 이렇게 쓰고 뒤로 보내야 된다는 거죠. 목적격 보어가 있는 경우 that절은 목적어로 쓸 수 없고 중간 제약의 위배가 걸리기 때문에 가목적어 it 쓰고 목적 보어를 사용한 뒤에 that절은 외치시켜야 되는 겁니다.
A번 that절을 외치시키고 it 쓰고 있고요. It is not that 절 뭐 that절로 봐도 되고 because로 봐도 됩니다. As if 다음 가정법과 직설법이 다 올 수 있고요. 중간 제약을 피해서 쓰는 거. Get off with는 뭐뭇을 받고 넘어가다요. Get off lightly가 많이 쓰이지만 간혹가다 easy도 그냥 쓰여요. 근데 get away with를 많이 쓰기도 해요. 이건 with 다음에 나오는 게 나쁜 짓인 거예요. 여기 with 다음에는 get off의 경우는 이 나오는 게 꼭 with 뭐뭐가 뭐 뺨따고 한데 머리 가벼운 게 나와요. 요 with는 못된 짓을 하고도 넘어가는 거예요. 요 내용이 다른 거예요. 그런 짓을 하고도 he could get away. 그럼 넘어갈 수가 있었다는 거죠. Get off가 이제 get off with 다음에 사람이 나올 때는 또 뜻이 달라져요. 원래 여러분이 쉽게 생각하면 걔네들이 파티에 갔어요. 근데 누구하고 이제 사귈래? 우리 좀 사귈래? 우리 나갈래? 그 파티인데가 아니고 우리가 누구와 함께 나가는 것은 결국은 사귀려고 나가는 거고 결국은 그게 발전해서 섹스하다의 뜻으로도 쓰이기도 하는 거예요. 조금 뭐 이것까지는 안 넣을까? 그래도 또 뭐 알면서 안 넣기도 그렇고. 그 다음 4410번 중앙대학교 문제 별표 하나 줬습니다. The more materially inexplicable, 설명 불가능하다는 거죠. 더 많이 물질적으로 설명 불가능할 때 one's devotion and commitment, 사람의 헌신과 약속, a sacred cause, 이 거룩한 운동, 대의명분이나 운동이나 많이 같은 뜻이에요. 그러나 이제 movement는 이제 움직임으로서 나서는 걸 얘기하는 거고, 이거는 정신적인 상태로 이렇게 하자는 운동 뭐 이런 거예요. 이런 대의 명분, 거룩한 대의에 헌신하고 또 약속을 하는 거. 그러면 이거는 사실은 이게 one's devotion and commitment 이게 주어인 거예요. 그리고 원래는 동사가 is가 있는 건데 생략한 거예요. 원래 one's devotion and commitment to a sacred cause is the more materially inexplicable인 거죠. 근데 이제 이게 the 비교급이 앞으로 쭉 나가려고 하니까 붙은 거. The more materially inexplicable 앞으로 쭉 올라가 버리고 그 다음에 be동사는 중간에 넣기를 좋아하니까 여기 is가 들어간 거죠. 그리고 이제 one's devotion and commitment를 합쳐서 이거 뭐 헌신하는 거와 약속을 하는 건 같은 개념으로 볼 수도 있고 합쳐서 둘로 볼 수도 있어요. 따라서 are가 생략이 될 수도 있고 is가 생략이 될 수도 있어요. 그 다음에 도치된 거예요. 예를 들면 the more absurd, 더 많이 어리석을수록. 무슨 야, 이게 뭐 이게 말이 안 되는 거예요. 이게 더더욱 말이 안 될수록 the greater 다음에 is 생략이 된 거야. The greater is the trust. 그 신뢰는 더 커진다. 어떤 신뢰냐? 다른 사람들이 place it.
예, 그 it라고 하는 건 아까 이 대의 명분을 말하는 거죠. 이 대의 명분에 다른 사람이 부과하는 그런 신뢰도 그만큼 더 커진다는 거죠. 여기서 당연히 the trust가 the가 붙었잖아. 이거 꾸며줘야 되잖아요. 관계절로. 꾸며주는데 당연히 place 목적으로는 안 돼요. 빈자리가 있어야지. 따라서 place in it인 거예요. place it면 주어, 타동사, 목적어 다 나왔잖아요. others가 주어, place가 동사, it가 목적어잖아요. 그럼 the trust는 갈 자리가 없잖아요. 흔적 자리가. 따라서 이거는 안 되는 거고요. others 한 다음에 placed in it이 되면 in의 목적으로 in이 온 거고요. place의 목적으로 선행사 없는 대신에 흔적 자리가 선행사로 the trust가 되는 거죠. 그래서 다른 사람이 그 대의 명분에 대해서 부과하는 그러한 신뢰는 is the great. 여기가 is가 또 생략이 된 거예요. 그렇지만 어쨌거나 B번이 답이에요. 그 다음에 the more 이 부분이 문제예요. The more that trust generate commitment on their 이렇게 나왔는데 저는 이거 틀렸다고 봐요. 어째 그 문제를 내시는 분이 이게 뭐 중앙대도 뭐 조금 외국 native가 문제를 냈을까라 싶은 그런 것도 있고 native가 냈어도 이런 거 잘 모를 수가 있죠. 이렇게 문장을 누가 쓴 걸 갖고 그냥 올렸다 그러면 여기 that trust잖아요. 따라서 이건 뭐냐면 앞에 나온 the trust가 that trust로 받은 거예요. 그러한 신뢰가 generate 발생시킨다. commitment 약속을 그들 입장에서의 약속을 뭐 이렇게 예, 낳는다 이런 거죠. 헌신과 약속을 낳는다 이런 거죠. 그 믿음이. 그럼 the more는 여기 왜 왔냐 이거죠. 이거는 제가 봤을 때 여기 있는 게 아니고 원래는 that trust generates 다음에 the more commitment가 돼야 될 것 같아요. 따라서 이동시킬 때 the more commitment는 앞으로 다 이동이 돼야 될 것 같아요. 근데 줄을 안 쳤기 때문에 뭐 어떻게 따져볼 수가 없어요. 제가 줄을 안 쳤기 때문에. 줄을 안 친 건 일단 맞았다는 거 아니에요. 근데 제가 봤을 때는 틀렸다는 거죠. 아무튼 참 짜증납니다. 자, 그래서 place는 place in이 돼야 돼요. the 비교급은 조건절에서는 반드시 절의 앞으로만 가야 돼요. One's devotion and commitment to sacred cause is or are the more materially implicable해서 inexplicable해서 the more materially inexplicable 자기 절의 앞으로 간 뒤에 is가 생략된 거라는 거죠. 아, 그리고 대시 대시로 되어 있는 부분은 빼버리고 남은 the trust others place in it이 돼야 되겠죠. 에, 그것에다가 사람들이 부여하는 그 신뢰라고 하는 것은 is the greater인 거죠. 여기서 the greater를 종속절에서도 the 비교급을 앞쪽에다 갖다 놓는 게 보통이죠. 그럼 the greater 갖다 놓고 is는 생략하고 the trust others placed in it예요. 그러니까 is가 생략이 된 거죠.
아유, 그래서 trust를 쓰는 관계절 흔적 자리는 place 뒤에 목적어 자리인데 전치사 in이 빠진 채 place it으로 쓸 수가 없다는 거죠. 지금은. 아무튼 예, 줄이 쳐져 있지 않아서 문제는 없지만 the more that trust general commitment 이것도 제가 쓴다면, 제가 영작을 한다면 당연히 the more commitment로 해요. 왜냐면 이게 부사로서 the more가 갈 자리도 없어요. 사실은 갈 자리는 the more commitment예요. 제가 구글링을 많이 해봤는데 예, 여러 가지로 좀 의심스럽긴 해요. 근데 뭐 어쨌거나 종속절에서는 이런 부분을 얘네들이 자기네 그림에도 불구하고 대충 the more만 쓱 그냥 앞으로 갖다 놓고서 이렇게 선행하기도 해요. 그렇지만 문제풀이는 아까도 얘기했지만 이것은 앞에 게 틀렸기 때문에 앞에 게 틀렸다는 말 이해하시겠죠? 여기 placed in 여긴 줄을 친 거고 여긴 줄을 안 친 걸로 고를 수는 없으니까 뭐 몇 번을 골라요? 안 나와 있는 거. 안 나와 있는 부분은 무시하면 되는 거예요. 이게 좀 틀린 걸 알면서도 줄을 안 쳤으니까 뭐 문제를 낼 수도 있긴 한데 조금은 기분이 안 좋아한 거예요. 여러분이 the 비교급, the 비교급은 제가 뭐 여러 번 했었죠. 여러 번 했었는데 그렇게 해서 뭐 저렇게 옮기는 것까지도 다 했습니다. 4411번 서강대학교 문제네요. 이 문제를 올릴까 말까 그러다가 제가 딱 두 문제, 여기 제가 갖고 있는 문제 중에서 딱 두 문제가 안 올릴까 막 그러다 한 문제는 결국 못 올렸고요. 제가 답에 대한 확신이 없어요. 문제를 낸 사람의 의도가 뭔지도 모르겠고 그러면 안 내는데 이것도 안 올릴까 그러다가 2014년도 문제로 마지막으로 그냥 올리긴 올렸어요. 근데 좀 예, 허접스러워요. 제 설명도. Prime numbers 정수는 are what is left가 돼야 된다는 거예요. When you have taken all the patterns away. 그 모든 쓰레기 같은 패턴들을 다 치워버렸을 때 남는 것이다 이런 거예요. 그러면 Prime Minister are가 나오고 이 보어는 이게 what is가 될지 what are가 될지 몰라요. 주어에 대해서 이게 what의 선행사는 anything 뭐 anything 또는 anythings가 될 거 아니에요. 그거는 사실 잘 정해지지가 않아요. 근데 이거 더 읽어볼게요. I think prime numbers are like life라는 거죠. 제 생각에 정수라고 하는 것은 삶과 같아요. 삶과. 여기 안 돼. 여기 불가산 명사 쓰였죠. They are very logical. 논리적이지만 could never work out Rules, 규칙을 끄집어낼 수는 없어요. Even if, 심지어 you 할 수는 없지만 you spend all your time thinking about it. 그것들에 대해서 여러분이 가진 모든 시간을 그거 생각하는 데만 보낸다 하더라도 규칙을 끄집어낼 수가 없다 그런 거예요. 근데 이걸 답을 A번으로 하니 저는 이 문제 처음 봤을 때 근데 뭐 일부 설에 의하면 서강대가 문제를 더 어렵게 내겠다, 뭐 앞으로 뭐 이런 설도 있는데 글쎄요, 이런 거 내지 않았으면 좋겠어요. 자, 이거 뭐 풀인 해볼게요. What에 포함되는 선행사는 주절의 주어 원칙적으로 무관해요. 원칙적으로 앞에 주어에 따른 거죠. 주절의 주어를 말하는 거예요. 주절의 주어. 여기서는 prime numbers가 복수니까 is로 나오는 경우는 거의 드물고 are죠, 당연히. 아, 물론 예, notional concord라는 게 있는데 개념상의 일치가 되면 뭐 단수가 될 수도 있긴 한데 그런 경우는 특히 드문 경우고요. 자, 여기서 우선 they are teachers, 아, 그러니까 they are a teacher는 그들은 어떠어떠한 선생님이다. 그러면 그들 한 명 한 명의 개체로서의 속성을 얘기하는 거예요. They are teachers 어쩌고 저쩌고 한 선생님이다. 그러면 어쩌고 저쩌고 한 선생님이다면 그들이 하나의 선생이 아니고 집단으로서의 속성을 말하는 거예요. 집단, 집단 전체로서. 즉, a teacher와 teachers는 주어 동사 일치와 원칙적으로 무관하다는 거죠. 무조건 뭐 앞에 게 뭐가 나오든 are가 나오는 거예요. 그런데 anything 또는 anything's which죠. what이라고 하는 게 what은 그 자체가 단수로 인식되는가 복수로 인식되는가에 따라서 관계절 동사는 is를 쓰기도 하고 복수인 are를 쓰기도 한다는 거예요. 그런데 prime numbers는 prime numbers are가 보통이죠. 근데 이 prime numbers는 이게 이제 뒤에 글쓴이가 이걸 집합으로 보면 단수일 수가 있다는 거야. 즉 모든 쓸데없는 패턴을 제외하고 남는 것은 단수일 수도 있고 복수일 수도 있다는 거예요. 집합으로 보면 단수 취급을 할 수도 있는 거예요. 따라서 what is를 사용하는 게 적합하다지만 이런 식의 문제는 난생 처음 보는 거예요. 저는 제가 난생 처음 봐요. 나름 영어 좀 한다고 하는데 이렇게 문제를 내면 어떻게 풀리는 거예요? 다만 네, 더 내려가 보죠. 아, 여기 뭐 어쩌고 B번, D번 여러분이 읽어보시고요. 아, 여기 뭐 어쩌고 저쩌고 있는데 아, 이게 원전을 보니까 영국의 아동 작가인 마크 헤던이라는 사람이 출세작을 썼는데 한밤중에 개에게 일어난 의문의 사건에서 이게 인용을 한 거니까 그래서 이 원본은 맞아요. 이런 거는 원본은 일단 맞기 때문에. 다만 왜 is를 썼냐? 여기서 비유를 하는 거예요, 얘가. 그래서 정수라고 하는 건 이런 이런 것을 보면은 어떤 속성을 이제 a teacher라 그랬잖아요, 아까. 예. 어떠어떠한 속성을 지닌 것이다. 이 what 이하 전체가 하나의 단수 개념으로, 예, 단수 개념으로 본 거예요. 이게 집합으로서든 아니면 뭐 하나의 개체로서든 불필요한 것들, 패턴 같은 것들을 다 없애버리고 남는 것이다 라고 얘기를 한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what is가 맞다는데 이걸 어떻게 풀어요? 저는 못 풀어요. 제 능력으로는 도저히 도저히 풀 수가 없어요. 제가 구글링을 많이 하면서도 찾아보긴 했는데 어쨌거나 이건 저는 풀 수가 없어요. 저는 풀 수가 없어. 이걸 안 올릴까 그러다가 할 수 없이 그래도 마저 올렸습니다. 여러분도 뭐 감안하시고 그냥 이렇게 하고 그냥 넘어가라 그래야지 제가 더 어떻게 할 수가 없습니다. 자, 그 다음 4412번 한양대학교 문제네요. Among the social movement to have arisen along with since하고 along with가 묶인 거예요. 산업혁명과 더불어 그리고 산업혁명 이후로 일어난 사회운동들 중에는 one that remains somewhat controversial, 좀 다소간 모순이 있고 또 of which, of which는 원래 the outcome of which인데 of which가 앞으로 나온 거죠. Whose outcome이나 똑같아요. 그 결과는 still far from, 이게 patch라고 하는 거죠. 저한테 patch를 많이 배운 분들은 어려워하지 않을 거예요. 밑에서 다시 한번 했지만 decide, 이미 결정된 것과는 여전히 거리가 먼 그러한 운동은 is the animal rights movement. 동물 인권이 아니고 동물권 운동인 거죠. 동물권 운동. The first attested historical proponent, 처음으로 입증한 역사적인 그런 주창자는 고대 그리스에 생각한 피타고라스다. Following his belief that humans can reincarnate into가 돼야 되겠죠. 예, 동물의 신체로 다시 carnal, 이 육체라는 뜻이죠. 다시 들어갈 수 있다는 믿음에 따라서 그는 주장한다. Treating animals, 동물들을 인간하고 똑같이 다루어 줄 것을 찬성하는 주장을 한다. 이렇게 되는 거죠. 그게 뭐 이거 뭐 틀린 게 어디, 예, C번이 답이죠. 근데 뭐 이게 좀 B번이 어렵다는 거죠. 이런 거. 자, 그래서 여기 보면은 뭐 답이 체와 carnal, 이 carnal을 아시겠죠? 우리가 카니발 할 때도 사육제잖아. 사육, 육, 육. 예. 그래서 incarnate가 다시 태어나게 하는 거고, 요런 along with와 since가 병치되었고, of which the outcome은 원래 whose outcome으로 바꿀 수 있는 거고요. Far from 뒤에는 patch로 분사가 사용될 수 있다 이런 거예요. 해석까지 나왔고, far from과 관련된 patch 현상이라고 했죠. Far from은 not at all이에요. 단순히 not을 사용하는 것보다 far from을 사용하는 게 강한 표현이에요.
뭐뭐는 뭐뭐가 아니야. 아유, 거리가 멀지. 이게 더 강한 표현이 되는 거죠. Patch라고 하는 것은 일반적인 문법 원칙에 어긋나 보이지만 땜질을 할 수밖에 없을 때 사용하는 표현을 patch라고 해요. Patch라고 하는 건 헝겊, 조각, 상처에 되는 헝겊, 반창고, 뭐 patch, 프로그램의 오류를 수정하는 거. She is far from being a fool 이렇게 되는 거죠. 예. 간혹 가다가 이렇게 far from being이 쓰이기도 해요. 뭐뭐인 것하고는 거리가 멀다. 전치사 from 다음 명사나 동명사가 따라와서 far from은 이런 경우에는 patch라고 하지를 않아요. 다만 not 대신에 사용됐어요. It's still far from clear. 형용사잖아, 완전히. 이게 형용사만 딱 나오게 되면은 뭐 되는 거죠? 태국인들이 뭐 정확하게 뭘 의도하려고 하는 건지는 예, 분명한 거하고는 거리가 멀다 이런 거죠. 전치사 from 다음에 형용사 clear가 따르는 것은 일반적인 문법 현상으로는 틀리는 것이지만 not을 강조하는 표현으로 far from이 사용될 때 형용사가 따라도 이는 patch로 허용되는 거라는 거예요. 이 we are far from finished 이렇게 끝난 거 finished 과거분사 또는 형용사라 그러죠. 이 지금은 we are far from disappointed. 이렇게 disappointed 쓰는 거죠. 아, but far from everyone. 이게 더 재밌어요. 모든 사람이 확신하는 것은 아니다. 이 not를 앞에 써야 되는데 not 대신에 뭐 쓴 거죠? Far from을 쓴 거죠. 이해되시겠죠? 이것도. 주격의 주어가 있어야 하는데 from 뒤에 everyone은 목적격이 되는 거니까 일반적인 문법으로는 잘못되어 있는 거지만 far from이 not를 대신하면 not everyone 이렇게 쓸 거. 어? 보면 부분 전부 다가 뭐뭐는 아니다로 이상하지 않아진다는 거죠. 그래서 겉으로는 이상하지만 그럴 만한 이유가 있어서 사용된 거로서 이런 건 흔히 patch라고 한다는 거죠. The study controversy far from everyone is 이렇게 쓰인다는 거죠. 전치사 다음에 명사 나왔으니까 목적격이면 is의 주어가 없잖아요, 지금은. 근데 far from 가로로 묶고 everyone is 하고 거리가 멀다. Everyone is not 하고 뭐 거의 같다는 거죠. 이해되시겠죠? The names of the Nobel Committee's list three suggestions far from final하고는 거리가 멀다 이런 거죠. 아, 일어났으면 어쩌고 저쩌고 이것도 여러 이렇게 명사 그 사이에 far from disappointed는 원래 dissatisfied, dis 대신에 far from을 쓴 거다 이런 얘기죠. 아무튼 다시 한번 far from 이게 이 문제가 이렇게 조금 어려워졌던 거는 이렇게 patch를 알고 문제를 한양대에서 설마 알고 냈겠죠? 알게 냈겠다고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아무튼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를 다시 부탁드리겠습니다.